부모가 시민권을 취득해 자동적으로 시민권자가 된 십팔 세 미만 자녀는 시민권 증서를 따로 신청해 발급받지 않으면 취업 등의 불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입니다.
미국에서 태어나 미국 시민을 증명하는 서류로 출생증명서가 있습니다. 영주권자가 귀화해 시민권을 받거나 해외에서 시민권을 받으면 출생증명서가 없기 때문에 서류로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시민권 증서입니다. 한인타운 연장자 센터와 자매기관인 주는사랑채 이민법률센터 측은 미국으로 이민와 시민권을 취득한 많은 한인들이 여권만 소지해 서류상의 문제가 종종 발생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부모 중 한 사람이 시민권자가 되면 십팔 세 미만의 자녀는 자동으로 시민권자가 되는데 자동으로 시민권자가 된 상태인 경우 시민권자임을 증명할 수 있는 증빙 서류가 없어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종종 취업 등에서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
다 시험 보고 다 자격이 돼서 갔는데 시민권 증서 갖고 오라 그러는데 시민권 증서가 없어가지고 어, 씨아이에이에 들어가지 못한 케이스도 있었고요. 어, 군대 들어가서 정보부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또 시민권 증서 가지고 오라는데 또 없어서 어, 고통을 받은 경우도 봤었고, 또 학교에서 스칼라십을 주는데 특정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일부 장학금을 주는 그런 기관에서 시민권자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증빙 서류를 가지고 오라고 그러는데 어, 시민권 증서만 요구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엔지니어링 계통의 대기업이나 정부기관에 취업하려면 시민권자임을 증명해야 하는데 시민권 증서를 미리 준비하지 않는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이민국으로부터 공인 인가를 받은 전문기관인 주는사랑채에 따르면 한인들의 시민권 관련 문의 중 구십팔 퍼센트가 자녀의 시민권 증서 신청 조건에 관한 것일 정도로 부모의 시민권 취득으로 자동 시민권자가 된 자녀의 시민권에 대한 한인들의 이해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부모님들이 그 자녀들 신청을 안 해주는 경우도 많고요. 그냥 아무 때나 신청해주면 되겠지. 근데 그 당장 시민권 증서가 필요한데 필요할 그때 시민권 증서가 없어가지고 자녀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도 자주 있어요.
현재 이민국에 시민권 증서를 신청하면 약 육 개월이 소요되는 만큼 충분한 여유를 두고 시민권 증서를 신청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주는사랑채 이민법률센터는 시민권자 부모를 가진 미성년 자녀의 시민권 자격과 시민권 증서 신청 설명회를 오는 유월부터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 밸리 지역 등에서 펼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LA18 primenews 김경일입니다.